I'm wasting my word, wasting my time. 내게 모두 내어주고 매일이 달라지는 순간 느끼고 있었어. 마음이 너에게 자꾸 열리고 있다는 걸.
You wake up my heart, walk to my world, 난 널 기적이라 불러.
숨쉬는 모든 것들 중에 너만 기억하고
느끼고 아끼며
가까이 곁에 두고 싶어. She blew me away. Heaven is in your eyes, heaven is in your sound. 내게 네가 보여주는 세상 모두가 다. Heaven is in your kiss, even though tears fall down. 하늘 아래 유일하게 넌, 하늘 아래 유일한 내 웃음.
I'm dreaming all day, 눈을 깊이 감고 네 이름을 불러.
자꾸만 쏟아지는 미소 어떻게 이런지 누구나 한 번쯤 그리는 그런 하루였어. You blow up my heart, my heart. Heaven is in your eyes, heaven is in your sound. 내게 네가 보여주는 세상 모두가 다. Heaven is in your kiss, even though tears fall down. 하늘 아래 유일하게 넌, 하늘 아래 유일한 내 웃음. 오늘이 마지막인 듯 그댈 볼게. 너무나 좋았던 너를. Heaven is in your eyes, heaven is in your sound. 내겐 네가 보여주는 세상 모두가 다. Heaven is in your kiss, even the tears fall down. 하늘 아래 유일하게 넌, 하늘 아래 유일한 내 웃음.
일 년이야 일 년이 됐죠. 우리 만난 지 일 년이 됐죠. 아빠 엄마 사랑을 받고 무럭무럭 쑥쑥 커버렸어요. 행복한 날이 왔어요. 신나는 잔치 해봐요. 여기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고 인사드려요. 벌써 일 년 돼버렸네요. 나 태어난 지 일 년이 됐죠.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날 사랑해줘서 행복합니다. 신나는 날이 왔어요. 모두들 웃고 있네요. 건강하게 어른이 돼서 효도할게요. 사랑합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사람은 많은데 마음이 하나도 안 통해요. 자, 한 마음이 한 뜻으로 생일 축하 가겠습니다. 시작! 네, 자, 초의 불을 끌게요. 네, 이제 스텝 우리 여기 에어컨 좀 켜줘요.
저절로 내게 눈이 가 네가 입은 옷 무늬가 눈에 띄는 것도 아닌데 온종일 다른 일을 하고 있는 중에도 이 사람 참 괜찮단 말이야.
네 행동 하나하나에 내가 들렸다 놨다 해. 나 이리 자주 웃는 사람이 아닌데 돌아보면 너 때문에 당한 것도 많아. 그 모든 게 하나하나 다 싫지만은 않아.
I love you, 사랑해요.
널 보는 날이면 둘만 만나는 날이 아닌데도
너에게만 잘 보이려고 막 그래 난 그래. I love you, 사랑해요.
널 보는 날이면 둘만 만나는 날이 아닌데도
막 설레고 그런다니깐요.
네 행동 하나하나에 내가 들렸다 놨다 해. 나 이리 자주 웃는 사람이 아닌데 돌아보면 너 때문에 받은 게 참 많아서 더 더 더 포기할 수 없었어요.
써요. 나만 마시는 사랑이 넘쳐요. 그대 잔에 따라주고 싶은데
도유야, 첫돌 생일 축하해. <laughs> 우리 도유 음, 이따가 첫 생일 때 뭘 잡을까 했는데 어, 할머니는 어디서 투표했을까요? <laughs> 모르면 통과. <laughs>
도유야, 첫 생일 너무 축하하고, 어, 삼촌이 너 많이 괴롭힐 거야. <laughs> 삼촌이랑 같이 즐- 즐거운 추억 많이 많이 만들자. 생일 축하해.
도유야, 생일 축하하고 다음에 어, 아리랑도 같이 놀이도 놀러도 다니고 재밌게 놀고 하자. 건강하게 자라줘서 고마워. 아리 바이 바이바이.
도유야, 생일 축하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라.
장군아 생일 축하해. 장군아 생일 축하해.
네, 건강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렴.
착하게, 어, 착하게 건강하게 잘 자라렴. 잘 자라렴.
도유야, 첫 생일을 축하한다. 도유야, 연필을 잡아서 공부를 잘 하든 돈을 잡아서 부자가 되든 다 괜찮다. 도유야, 어떤 길을 가든 어떤 삶을, 삶을 살아도 다 괜찮다. 도유야, 건강하게만 잘 살아다오. 박도유, 사랑한다.
우리 장남 박종도 아들 박도유 생일 축하한다. 도유야, 나는 고모 할머니다. 건강하게 잘 자라서 훌륭한 사람 되라.
생일 축하해. 첫돌이니까 할머니야. 도유야, 앞으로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자라고 할머니가 생일 축하한다. 도유 생일 축하해. 기훈이도 한번 해.
도유야, 생일 정말 축하하고, 어, 앞으로 <laughs> 어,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는 도유가 됐으면 좋겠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사랑해.
도유야, 음, 생일 축하한다. 씩씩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자라라. 음, 축하한다.
도유야, 축하해.
도유야, 돌잔치 축하하고 아빠 말씀 잘 듣고 아빠만큼 골프, 골프 잘 치길 바래. 건강해라.
건강해라.
멀리 못 나가. 음, 멀리 못 나가, 삼촌이.